아, 이제 다 같이 오늘 말씀 듣겠습니다. 아, 오늘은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서 구 절까지 내용에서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계셨다가 제자들에게 힘주고 능력 주고 그래서 사명감을 감당할 수 있게 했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떠나시기 그 시간이 임박해서 떠나시기 전에 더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게끔 하기 위해서 필요한 말씀을 전하는 것을 오늘 이것을 보고 오늘날 지상명령이라 그러죠. 아, 그래서 오늘 그 지상명령 이 문제에 관해서 오늘 말씀드리는데, 지상명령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에 아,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인데, 지상명령이라고 해서 오늘날 많은 사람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이십 절 있는 내용만 가지고 지상명령이라고 하는데, 실질로 지상명령은 마태복음, 마가복음, 사도행전 그 전체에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떠나시면서 하신 말씀 전체를 이해해야 되는데, 하여튼 오늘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가실 때에 하신 그 말씀 지상 명령에 관해서 우리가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에, 마태복음에 기록했던 그 지상 명령에 대해서 아, 미국 바나 리서치 하는 컴퍼니에서 이 지상명령을 믿는 사람들이 과연 얼마나 아느냐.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 천 명을 대상해가지고 믿는 사람 천 명을 가지고 이제 서비를 해보는데, 그 결과를 보니까 전혀 그런 뭐 지상명령 그런 거 들어보지도 못했다 하는 사람이 오십일 퍼센트나 돼요. 믿는 사람인데 교회도 다니고 하는데, 그러면서 두 번째는 들은 것 같은데에 지상명령 하는 거는 들은 것 같은데에 그 의미 관계 뭐 전혀 모르겠다 하는 사람이 삼십일 퍼센트고, 전혀 뭐 그런 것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서 묻는데 대답조차 안 하는 사람이 일 퍼센트고, 그래서 지상명령 하는 것을 의미를 안다 하는 사람이 십칠 퍼센트밖에 안 된다 그래요.
지상명령, 마태복음에서 말한 그 지상명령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그렇게 없는데, 아, 다행히 우리는 일찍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하는 우리는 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 삼아서 침례를 주고 예수님께서 가르치는 대로 모든 가르치고 지키게 해야 된다 하는 것은 일찍이 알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지상명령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알기를 원합니다. 지상명령을 가지고 학자들이 아, 이것은 유언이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떠나시면서 하신 말씀이니까 유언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만일 그것을 유언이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게 되면은 우리 인간들이, 사람들이 유언을 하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유언하면은 내가 죽으면 다 끝나는 거지 않습니까? 뭐 인간들이 하는 유언은 그렇게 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유언을 하시고 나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유언하시고 나서 그 유언대로 지키는지 보살피고 있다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은혜 받아야 돼요. 예수님께서 하셨으니까 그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렇게 명하시고 유언하시고 난 이후에 우리가 실제로 그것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그것을 알기 원해서 하신다. 두 번째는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보시면서 우리를 벌주기 위해서 그렇게 관찰하시나 하면 그것이 아니고, 만약 우리가 못 지키고 있으면 믿음이 부족하니까 성령을 충만하게끔 해야 될 그런 요소가 있으면 성령을 충만하게 하든지 간에 어떻게든지 지킬 수 있게끔 능력을 주시는 것을 우리 믿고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 그래서 오늘은 그 지상명령 하는 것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이십 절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마태, 마가, 사도행전까지 전체적으로 합해서 지상명령이 있다 하는 것을 여러분 아시고, 이제 그 구체적인 것은 알기를 원하지만 우선 마지막으로 말씀하신 장소가 어딨나 그러면은 성경에 보니까 예루살렘이라고도 기록되어 있고, 아, 마가복음에는 보니까 감람원이라고 하고, 누가복음은 보니까 베다니라고 하는데, 사도행전 일 장 사 절, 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그 위치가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마지막 말씀하신 그 지역이 예루살렘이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굉장히 넓은데 구체적으로 어디냐 그럴 때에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들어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 가까웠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인데 감람원 하는 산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십 절, 오십일 절에 베다니에서 말씀하셨다. 예루살렘, 베다니, 감람원 가까우니까 그런 지역에서 말씀하셨다. 그리고 특별히 오늘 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그러면서 거기에서 예수님께서 뜻하신 것을 받기를 원했나 그러면 서너 가지 이유가 있는데, 예수님 승천하시고 나서 승천하실 때에 봤던 사람이 한 오백 문도가 봤다 그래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예수님 승천하시고 보고 나서 어떤 구심점을 가져가지고 어디에 모여가지고 예수님의 그 명령을 지키려 그러면 감람산에서 가까운 곳에 예루살렘의 어떤 위치가 마가 다락방이 필요하기 때문에 예루살렘에서 그 장소를 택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백 세에 낳은 그 이삭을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을 알기 위해서 너는 너 낳은 그 아들을 데리고 번제하라 그랬잖아. 그지? 그것이 어디고 하니까 모리아 산 땅, 모리아 땅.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에 보니 그것이 예루살렘이라 그래요. 그리고 역대하 삼 장 일 절에 보니까 솔로몬 왕이 성전을 건축했을 때에 그 장소가 에르미아 산, 모리아 산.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기다리라 한 그 뜻은 이와 같이 이삭이 번제한 곳이고 성전을 지었던 건축터고, 스가랴서 십사 장 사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도 너희들이 보는 것 같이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이 보는 것 같이 그가 다시 내려온다 그러면서 그 내려오는 장소가 감람산 예루살렘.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있으라 그랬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이제 지상명령 말씀한 내용 마태복음에도 기록되어 있고 마가복음도 기록되어 있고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는데 누가가 누가복음을 기록했고 사도행전도 기록했죠. 누가도 기록했고, 그런데 왜 마지막 길에 떠나면서 말씀하신 것을 요한복음에는 기록하지 않느냐? 요한복음을 기록한 요한은 늦게 이 요한복음서를 기록했는데, 예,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할 때는 실제로 사십 일 동안 계시면서 능력 베푸는 것을 중점적으로, 실제 행하신 것을 중점적으로 기록했기 때문에 여러분 아시는 바와 같이 도마 문제에 의심하는 그 도마에게 직접 찾아가셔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세 번이나 예수님의 부인한 그 베드로에게 직접 찾아가서 그를 새롭게 세우는 이런 일에 중심적으로 기록했기 때문에 예수님 마지막 가시면서 지상명령에 대한 이 말씀을 기록하지 않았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사도행전에는 어떤 말씀이 기록되어 있나 그러면은 첫 번째 사도행전 일 장 사 절, 사 절, 일 장 팔 절에 보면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내가 지금 올라가지만 내가 떠난 후에 말했던 성령을 내가 보내줄 테니까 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이렇게 마지막 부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여기 있으면 소벌 권능을 받아서 그때야 권능을 받아야 증인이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했죠. 마태복음에도 마지막에 이렇게 가시면서 하신 말씀이 예수께서 나와 이르 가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을 세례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려 할지어다. 볼지어다 세상 끝까지 이르러 항상 있다. 이러면서 마태복음에서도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이 땅에 사십 일 계셨다가 이제 승천하시게 아주 직전에 하신 말씀인데, 오늘 여기서 마태복음에서 명령하신 지상 명령은 첫째, 가라 그럽니다.
가라 그러셨는데 너는 가서 그럴 때 갈 때에 분명히 오늘 이 성경 말씀 보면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간다. 그러니까 어디를 간다 그럴 때에 우리 의도대로 갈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성령의 능력, 성령의 힘에 의해서 갈 수 있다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은혜를 받기를 원하면은 이 교회에서 떠난다든지 교회에 어디 간다 그럴 때에 성령님이 역사에서 성령 뜻하신 바가 계셔서 이렇게 교회를 옮기고 이렇게 하는 건 괜찮지만 성령 뜻하신 바가 없는데도 자기 생각에 자기 판단에 이래 생각해가지고 뭐 교회를 떠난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교회사를 보든지 여러 가지 일을 볼 때에 교회를 떠나고 이런 사람들이 성령님의 역사에 의해서 떠난 사람들은 아니고, 아, 자기가 생각할 때 자기 유익을 위해서 떠난 사람들이 아, 제대로 믿는 사람을 보지 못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 절에서 삼 절 보니까 안디옥 교회는 일꾼들이 많은데 그 많은 사람 가정에서 성령님이 바나바와 사울을 별도로 세워가지고 그 사람들 전도길로 가라고 이렇게 명령했기 때문에 바나바와 사울이 성령님의 명령에 따라서 안디옥 교회에서 나가서 복음을 전한 것을 여러분 다 아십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가서 침례를 주라 그랬죠. 마태복음에는 침례를 주게끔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하나님 사랑을 알아야 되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완성 문제를 알아야 되고 성령 능력까지 알 때에 침례 줄 수 있는 것을 여러분 압니다. 그래서 침례를 주는 것도 하나님께서 침례 요한에게는 백성들에게 죄사함을 해서 침례 주라고 이렇게 말씀해서 침례를 줬고, 빌립에게도 에티오피아에 있는 내시에게 찾아가서 그렇게 복음을 전해서 침례를 주라 그래서 침례 줬다. 오늘날 교계에서는 침례는 교회의 목사들이 침례 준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세 번째, 가르쳐 지키게 해라. 예수님 말씀하신 모든 것을 바로 알고 바로 가질 수 있게 돼야 된다. 이것이 지상 명령이라 그러죠. 마가복음에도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도 보니까 능력을 받을 테니까 그 능력을 받으면 복음을 전파라 그럽니다. 마가복음. 복음을 전파하기에는 능력을 나타내야 하죠. 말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고 복음 전함과 동시에 어떤 능력이 나타날 때에 그 능력을 보면서 사람들을 믿어서 복음을 받아들일 테니까 믿는 자에게는 이런 능력을 가질 수 있고 받을 수 있으니까 믿는 자들은 귀신을 쫓아낼 수 있다. 방언을 할 수 있다. 병들을 고친다. 이단들이 유혹할지라도 넘어가지 않는다. 지금 말한 것들이 사도행전의 마태복음의 마가복음의 내용 전체가 지상명령, 즉 예수님께서 떠나시기 전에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이렇게 정리하면은 성령을 받아야 어떤 모양이든지 우리가 일을 할 수 있다 하는 것을 여러분 꼭 아시고, 특별히 여러분들이 은혜 받아야 될 것은 성령을 받았을 때에 할 수 있는 것이 뭐냐 이런 문제. 지금 여기에 한 여섯 가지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서 하나님 주시는 성령을 받고 성령님을 모시고 있는 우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보니까 성령님이 우리 마음속에 있으면, 성령을 받았으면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오늘 다시 한번 들어보면서 우리가 믿음 생활해 나가는 과정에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성령을 받았는데에 우리는 과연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되겠는데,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전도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귀신을 쫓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 받은 사람은 누구나 다 귀신을 쫓아낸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우리가 영적으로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 세상 사는 사람들 가정에서 바른 진리의 말씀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전해서 그들이 그 말씀을 깨달아서 그들 마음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 그런 모습을 말하는 거죠. 병을 고칠 수 있다고도 이야기합니다. 병을 고칠 수 있는 이런 문제는 하나님께서 성령님으로 감동을 줄 때에 그 감동에 의해서 병을 고칠 수 있고, 방언도 할 수 있다 그러는 데에 방언을 해야 될 그런 단계가 될 때에 하나님께서 할 수 있게끔 하신다.
말씀을 바로 해석하면서 가르칠 수 있나 이런 문제. 말씀이 듣고 나서 이것이 진리인데 진리인지 아닌지 구별할 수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내 구세주로 영접했을 때에 우리는 성령님 우리 마음속에 내재하고 계시니까 오늘 성경에는 네가 성령님이 내재하면 이런 능력을 나타낼 수 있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아주 심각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오늘 지상명령을 하시면서 네가 성령을 받으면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다 그러면서 일곱, 여섯, 일곱 가지를 말씀하시는데, 그러면 과연 내가 성령을 받은 사람인데 여섯, 일곱 가지를 다 해야만 내가 정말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자로서의 어, 사는 믿음 생활 하는 사람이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것은 아닌 것 같아요. 이것 중에서 어떤 것이라도 우리가 할 수 있을 때에 성령님으로 통해서 할 수 있게끔 될 때에, 아, 나는 성령님을 어, 은혜를 받았고 성령님 내 마음속에 계셔서 성령님의 역사를 할 수 있는 사람, 성령님이 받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다. 이것을 왜 이렇게 말하게 되냐 그러면 제가 이것을 보니까 다 받은 것 같아요. 전도도 할 수 있고 귀신도 쫓아낼 수 있고 병도 고칠 수 있고 방언도 할 수 있고 말씀 바로 해석할 수 있고 진리인지 분별할 수 있고 뭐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때에 내게 오는 것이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이십일 절 보니까 주여 주여 하는 자들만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뜻대로 하는 자가 천국에 간다 이런 문제. 이것을 다 할 수 있다 그럴 때에 나도 모르게 아, 나는 이렇게 할 수 있고 이것도 받았고 이것도 은혜도 받았고 이렇게 할 때에 나도 모르게 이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 하는 것이 내게는 교만함이 돼서 어, 남들에게 나는 이걸 할 수 있는데 당신은 하면서 오히려 이것을 전부 받았기 때문에 가졌기 때문에 오히려 교만해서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이런 일을 못한 것을 보면서 내가 성령을 받은지 안 받은지 이 모든 것을 보면서 내가 귀신도 쫓아내야 되고 병도 고쳐야 되고 뭐 방언도 해야 되고 전부 다를 하지 못하니까 나는 성령을 받은 사람 아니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 이겁니다.
오히려 여섯, 일곱 가지 중에서라도 몇 가지라도 내가 할 수 있는 것이면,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것 한두 가지라도 우리가 할 수 있으면, 아, 나는 성령을 받은 사람이다. 그러면서 각자에 따라서 주시는 은사가 있다는 것 같이 이런 성령을 받은 사람 각자에 따라서 필요한 대로 할 수 있게끔 하신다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오늘 결론적으로 우리가 받은 은사가 있는데 그 은사로 통해서 할 수 있는 그 어떤 분야가 우리가 할 수 있다면 우리가 성령을 받은 사람이라 하는 것을 깨달으면서, 그러나 성령에서, 성경에서 성령 받은 사람이 할 수 있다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관심을 가지고 우리가 믿음 생활할 필요가 있다 하는 것을 알면서 제 말씀을 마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을 받아야만 결국은 하나님 일을 할 수 있는데, 하나님 일을 해도 결국은 그 일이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한 영혼을 구원하게끔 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성령을 받아서 능력이 있다고 그래서 복음 전하는 일 이외에 다른 것으로 이 능력을 나타낼 때에 오는 아픔을 우리가 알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성령을 받았으면 어떤 모양이든지 무엇을 할 수 있든지 간에 그것을 함으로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일인 줄 알고, 우리가 받은 은사에 따라서 그 능력을 복음 전하는 일에 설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기를 예수님 거룩한 이름 받들어 감사기도 합니다. 아멘. 마칩시다.